금요일입니다. 아침마당 일부 듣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안내해드린 대로 조지아에 거주하시면서 로드 트립을 다니시는 트럭 캠퍼 부부, 네, 두 분 만나보겠습니다.
네.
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딱 채널의 느낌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중후함과 달달함, 네, 재미와 정보, 그리고 정성스럽고 속도감이 느껴지는 촬영과 편집으로 젊음과 열정이 느껴지는 채널입니다.
<laughs> 달달함. 맞아요.
근데 두 분이 너무 금실이 좋아.
네. 난 이렇게 자기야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부부는 처음 봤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야, 자기야, 당신 자기야.
그러니까. 네, 저 혹시 부부관계가 좀 소원하신 분들은 추천 안 합니다.
<laughs>
<laughs>
<laughs> 어우, 굉장히 자연스럽고 굉장히 편안하게 들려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두 분 같은 경우는 정말 쉬지 않고 나누시는 두 분의 대화하고 또 음악을 너무 잘 사용하세요. 배경음악을.
음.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 오디오가 비질 않아요.
음.
소위 이제 젊은 사람들도 쉽게 못하는 캐릭터성 살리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20분이 넘는 영상도 이렇게 지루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고 술술 넘어가고 속이 편한 영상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네. 속이 편한 영상.
네.
네. 보다 보면 답답한 게 있는 건데 여기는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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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제 이분들도 원래 LA에서 거주하시다가 조지아로 이제 옮기신 부부신데 리 우드웍스라는 다른 채널도 갖고는 계세요.
네.
거기 이제 그 남편분의 박하 선생님의 목공 취미를 위주로 하는 채널인데 지금 현재 트럭캠퍼 부부 채널에만 집중하고 계신 것
음.
네.
같습니다.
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헤이다님, 엘레 헤나님한테 소개를 받았어요.
네.
네.
근데 사실 그 전에 작년에 아침마당 카톡으로 추천이 들어왔던 채널이에요, 사실은.
네네.
네.
근데 거기다가 또 이 피터리님 같은 경우는 라디오 업소로 초창기 때 디자인 실장을 일하셨던 분이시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네.
네.
오.
그래서 작년 8월 달에 처음 카톡으로 <clears throat> 소개받았을 때는 구독자 한 900여 명이셨거든요.
네.
그랬는데 최근에 올리신 알래스카 여행기를 올리시면서 갑자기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신 거예요.
구독, 아니죠. 뷰수가 장난 아니게 나오죠.
네. view가 너무 좋은데 구독자 숫자가 최근에 그럼 늘으신 거예요?
몇만이야, 몇만.
근데 이번 달에만 구독자가 2,000명 넘게 증가하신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 갑자기 증가하신 것 같더라.
네.
오.
이분의 속도가 어느 정도냐면 제가 이제 그저께 밤에 이제 원고를 쓰는데 쓰기 시작할 때 4,490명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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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고를 쓰다 중간에 보니까 4,500명이 돼 있는 거예요.
이야.
<laughs> 지금은?
그리고 지금 4,680명.
그러네요.
그냥 훅훅훅 올라가시는구나.
와. 이제 좀 있으면 또 올라가겠죠.
네.
아침마당에 출연하셨는데.
조만간 10,000명은 그냥 바로 제끼시겠는데?
이유가 뭘까요?
제가 보기에도 10,000명 쉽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은 게
네.
네.
단순히 이슈나 뭐 유행을 타서 뜬 그런 채널이 아니에요.
그렇죠.
네.
오.
영상 내용 갖고 뜬 채널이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본인들은 영상을 통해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전달하고 어느 수단의 영상이든 망설이거나 뭐 두려워하시는 분들께 60세가 넘어도 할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주시고 싶다고 하시는데 그런 것보다 그런 것 뭐 메시지는 전달되지만 일단 너무 재밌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두 분께서 그렇게 참 애틋하게 꾸며가시는 채널이라는 것 때문에 꿀이 뚝뚝 떨어져.
음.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보기에 너무 젊은 사람들만 나오면 이게 나랑 딴 세상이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친근하잖아.
근데 너무 가깝게 편안하게 느껴지고 내가 먹는 거 같이 먹는 거 같은 느낌이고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제가 피로리 선생님 제일 유심히 봤던 게 선생님이 그 조지아주 은퇴생활비 공개해 주신 거. <laughs> 그거 아주 유심히 봤습니다.
네.
얼마면은 거기 가서 은퇴생활 할 수 있나. 그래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조지아주로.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셨어요? 이분들은?
이제 은퇴를 하시고 여행을 다니시면서 아, 나이가 들어서 여행을 못하게 될 때는 영상을 보면서 즐기자 이런 생각으로 조금씩 영상 기록을 남기는 목적으로 하셨는데 갑자기 조금씩 이제 구독자가 늘어나고 이제 댓글 달리고 이러면서 재미를 느끼기 시작하신 거예요.
네. 음.
그것을 계기로 야, 우리도 한번 제대로 유튜브에 도전해보자 이렇게 되신 거로 합니다.
음. 그러니까 원래는 본인 기록용으로 시작하신 거였네요.
네,
네. 그래도 뭐 그렇게 기록용으로 올려주시는 내용들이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재미를 느끼고 정보를 얻으니까 또 그렇게들 방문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음.
네. 뭐 촬영 편집 같은 거 사실 제가 그동안 다른 유튜버들 소개해드릴 때는 뭐 계기나 개인적인 이야기나 촬영 편집 얘기 이런 거를 많이 다뤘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영상 추천 영상에서 할 얘기가 많아가지고
네.
아.
네네.
네, 촬영 편집은 정말 뭐 고프로 이런 거 하다가 이제 뭐 애플 더 전문적인 프로그램에 넘어오신 경우고
가보겠습니다.
네.
유튜버로서의 감상이 영상 한 편 한 편 올릴 때마다 가장 보람을 느끼신다고 그러세요.
음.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좋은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 기쁘다고 하십니다.
아.
근데 그 반면 얼굴과 이름을 모른다고 막말을 하면서 악플을 달면은 그때는 참 힘들다고 그러시고요.
네.
아, 그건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laughs> 저 인생에 별로 중요한 분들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근데 워낙에 갑자기 급성장을 하셔서 악플이 갑자기 들어올 거예요.
아, 악플을 다시는 분들한테 또 이렇게 얘기해야 되면 저한테 악플이 달릴 수 있으니까. 네, 악플을 결코 폄하하자는 건 아닙니다.
악플은 폄하해도 돼요.
악플도 애정이라고 생각하니까. 네. 하지만 뭐 선생님들 트럭캠퍼 부부가 가시는 길에 별로 뭐 영향 받으실 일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네.
추천 영상 가보겠습니다. 많다고 하셨어요?
네, 괜히 이제 알래스카 여행 시리즈 전후로 급성장을 한 게 아니라서 이게 알래스카 여행기는 정말 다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음.
특히 썸네일부터도 시선을 확 잡아끄는 색감으로 변경이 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린으로 쫙 바뀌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보통은 가장 최신 영상부터 추천을 해드리는데 거꾸로 오래전 거부터 추천해드릴게요.
오래전 거 어떤 거부터요?
우선 10개월 전에 올리신 영상인데 살아있는 모서리 커피 테이블이라고 있습니다.
아, 이건 본인께서 저거 하신 거 아닌가요?
네.
네,
만들었어요?
네.
혼자 만드신 거예요.
음.
와.
영상 제목은 뭐 살아있는 통나무 커피 테이블 만들기인데
네.
음.
네.
사실 제가 이 채널을 작년에 처음 찾아봤을 때 봤던 영상이에요. 이게 짧은 시간, 영상이 매우 짧은 시간이고 그 안에 대사도 없고 느낌을 받았던 게 ASMR이에요.
네. 네.
이 영상은.
음.
아.
기계음, 뭐 빗소리 이런 게 들리면서
음.
대패질하고 뭐 이런 거요?
네, 차분히 이제 피터리님의 목공 솜씨를 이제 차분하게
네.
음.
감상하는 영상입니다. 말 그대로 감상.
음. 음.
이분 직업이에요, 이거?
아니, 취미라고 그러세요. 취미.
어머, 너무 잘하신다. 대단하신데요? 테이블 너무 멋있어요.
저도 보고서
와.
그 해외 체류 며느리 쪽도 그렇고 이렇게 목공 하시는 분들이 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와, 멋지다.
이거는 우리가 배운, 우리는 이번 생에서 이건 안 돼. 네.
<laughs> 진짜 멋있네요.
네.
이거 파시는 거예요?
아니.
그것도 아니에요?
네.
와.
보면은 참 이런 거는 타고나는 것 같아.
음. 네.
이런 감각은. 네.
이건 짧은 영상인데 임팩트 있네요. 한 2분 정도 되는 영상인데 보게 되네요.
음.
네.
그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2개월 전에 올린 영상입니다.
음. 네.
자연이 주는 선물. 썸네일은 자연이 주는 선물이라 돼 있고 그 영상 제목 자체는 일상생활 4편 1년에 단 한 번만 먹을 수 있는 갈비 죽순 요리.
네.
와, 맛있다.
음. 음.
이게 두 분의 일상 브이로그, 이제 여행기하고 목공이 있는데 거기다 말고 추가로 이제 두 분의 일상 브이로그 영상이거든요.
네.
썸네일에서 보면은 사모님이 꼭 총을 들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처음에 쓱 보고서 이거 좀 <laughs> 네, 총인가?
그렇게도 보이겠네요. 근데 뭐예요, 이게?
아, 조지아라서 총인가 했더니 죽순. <laughs> 네.
아, 죽순. 네.
이거는 영상이 너무 깨끗하고 색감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네.
음.
음.
초반부터. 그러니까 두 분의 잔잔하면서도 달콤한 모습과 간간히 나오는 두 분의 아주 멋짐과 아름다운 외모.
네. 네. 음.
음.
음. 맞아요.
외모가 아주 중후하고 멋지시죠. 네.
그 바깥 선생님께서는 흰머리를 굉장히 잘 소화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몸매 관리는 청년처럼 잘하셨어요.
네.
그리고 또 우리 사모님께서는 머리 항상 두건같이 쓰고 계시잖아요.
잘 어울리세요.
너무 잘 소화하시는 거예요.
잘 어울려서.
너무 멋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그 두건 스타일이.
예.
잘 어울리셔.
그래서 굉장히 젊어 보이시고 패셔너블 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색감, 외모, 거기다 풍경까지 중간중간 보여주시거든요.
네. 네.
이게 다 어우러져서 눈이 행복해지는 영상입니다.
추천 영상.
그리고 참 많이 다니신다. 여기저기 참 많이 다니신다.
네.
그 캠핑카?
음.
뭐라고 그러죠? 그거까지 실제로 구입해, RV까지 갖고 이제 다니시는 거니까
알비? 네.
네.
대단하시죠.
근데 사실 이 영상하고 바로 전에 소개해드린 영상 있잖아요. 목공.
네.
여기까지는 다른 유튜버들하고 그렇게 큰 차별화가 없었어요.
음.
그만큼 다음에 소개해드린 영상이 아주 대단하다는 겁니다.
네.
여기서는 너무 차별화가 너무 해요.
여기서부터 갑자기 그냥 확 업그레이드가 되시는 거군요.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수가 확 늘은 거죠. 조회수, 뭐 구독자 수.
그게 알래스카 가장 최신 영상인데 알래스카 시리즈가 제일 다 재밌어요.
네. 네.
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20분이 넘는데도 이렇게 술술 봤다고.
음.
네.
근데 이건 가장 최신 영상. 사실 조회수는 이 전에 게 더 높지만 저는 이 영상을 가장 재밌게 보고 가장 높게 평가를 해요.
네.
최근에 올린 알래스카 캠핑카 시리즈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 가장 최신 영상 알래스카 캠핑카 여행 5편.
5편.
물가 와 비싸 비싸.
어.
가장 최신 영상.
네.
네. 7일 전에 올리셨어요?
네, 저도 이거 처음 봤을 때는 제목이 이게 뭐야 이랬는데
네. 네.
가장 최근 영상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알래스카 영상들이 다 훌륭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단연 최고예요.
음.
이 영상 이전에 불과 한 달 전에 올린 다른 영상하고도 너무 틀려요.
네.
아.
음.
퀄리티하고 재미가 너무 월등해요. 이게
음.
음.
월등히 높고
이제 예능감 폭발하셨네.
편집도 장난 아닌 거죠.
음.
그래서 제가 보면서도 계속 감탄했어요.
음.
아, 근데
음.
야,
그 전에 영상을 보더라도 그 어느 분이 편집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편집하시는 분이 감각은 있으세요. 이 벌써 쿠션 들어가는 거 보게 되면은 감각이 있으시다 그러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폭발하기 시작하시는 거지.
네, 완전 폭발하셨어요. 그렇죠.
음.
원래 이제 감각도 있고 기술도 있으셨는데
음.
네.
실제로 이제 원래 간단한 무료 편집 프로그램 iMovie라는 걸 사용하시다가 지금 Final Cut Pro로 오셨거든요.
아.
음.
음악도 Epidemic Sound 사용하세요.
음.
에피데믹이 아무래도 음악이 많죠.
이분들 같은 경우 말씀하신 이제 피터님이 말씀하시는 게 음악이 영상의 분위기를 잡는데 너무 가장 중요하다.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음악 찾는데 몇 시간씩 소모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그거는 당연한 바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만큼 제가 진짜 보면서 계속 이렇게 막 지금도 제가 말이 잘 안 나오는데
네.
네.
계속 감탄하면서 봤어요. 야,
어.
어.
어떻게 이러지? 이러면서 진짜 매우 쇼크를 제가 너무 크게 충격을 받아가지고서는 어떻게 보면 좀 다른 스타일이지만 허당 그레이스하고 레스터데이 처음 봤을 때만큼 쇼크였어요.
네. 네.
어.
음.
어떻게 보면 좀 더 있어도 있고 오히려.
네.
음.
이분들은 또 연륜도 느껴지고 편안함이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두 내외분께서 너무 또 이렇게 다정하시니까
사이가 너무 좋으셔. 썸네일에 얼굴 붙이고 찍은 <laughs> 그런 사진 있어요? 그렇게 얼굴 두 사람이 부부가 같이 찍은 사진 집에 있어요?
아, 저요?
네. 저는 한 장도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사진이.
<laughs>
그런 사진을 어떻게 찍어요?
그런데 여기 썸네일 전체가 다 그렇잖아요, 이분들.
근데 두 분이 이게 쫙 뺨 붙이고 찍잖아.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와, 사이가 진짜 좋아요.
부부 사이가 소원하신 분들한테는 추천 안 한다고.
<laughs> 근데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네.
그러게나.
제가 그리고 계속 이렇게 막 충격 먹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단순히 뭐 정보만이 아니라 처음 소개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로 재미가 있어요.
네.
영상 자체가.
네.
그리고 처음 소개드릴 때 말씀드린 모든 장점 있잖아요. 거기다 플러스 여행지에서 만난 사람들하고 술술 이야기 나누시는 놀라운 친화력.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음.
사실 여행 채널들은 요즘은 이전같이 여행 풍경 보여주고 브이로그식으로 하면 안 되고 현지인과 만남을 보여줘야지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 요즘 그렇게 말하거든요, 전문가들이.
음.
거기다가 이분들 말씀이 정말 빠르세요. 제가 처음 봤을 때 처음 영상 보다가 내가 유튜브 재생 속도를 빠르게 했었나 이 생각이 들 정도로 말이 빠른데 중간에 끊기는 것도 없고 술술술술 하셔서.
음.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용 전달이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
어유, 이제 두 분 내용이 방언 터지셨네, 이제.
음.
네, 정말로 진짜 영상이 술술 넘어가요.
네.
특히 제가 캠핑 여행 영상들 중에서 어떻게 보면 좀 다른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이렇게 몰입해서 본 요리 장면은 처음이에요.
음.
제가 볼 때는 이건 제 짐작이에요.
네. 네.
피로리 선생님과 사모님이 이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야.
네.
그러니까 본인들이 감각이 있어서 찍으시는 것도 찍으시는 거지만 사실은 잘하는 사람들의 영상을 계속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음.
그래야 거기서 아, 저런 건 참 좋다라면서 배우잖아요.
배우죠. 네.
베낀다는 의미가 아니라 배우잖아.
그리고 또 거기서 발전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해가시면서 지금 현재 영상을 발전시켜 가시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건 제 짐작입니다.
아니 근데 실제로도 오래전 이전 영상들을 다 계속 모니터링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보면서 연구를 하시는 거예요.
음.
아 진짜 못 봐주겠다 이러셨어요. 진짜 실제로 그렇게 본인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런 거는 빼야지, 저런 건 고쳐야겠다.
네. 어.
그게 계속 반영이 되고 반영이 되고 하니까 제가 말씀드린 20분이란 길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정말 술술 넘어간다는 거는 필요 없는 부분이 없다는 거죠.
음.
영상에서. 엄청 많이 쳐내시는 거죠.
음. 네.
저희도 방송을 하면서 후배들한테 가르쳐 줬을 때 제일 먼저 하는 얘기가 네가 한 방송을 들어봐라예요. 그거를 본인이 듣지 않으면 절대 발전이 없는 거거든요. 본인이 한 뭐라고 떠들었니들 들어봐야 되는데 선생님은 예전 영상 올려놓으신 걸 계속 보시면서 거기서 또 업그레이드 하실 방법을 찾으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엄청 많이 쳐내시고 영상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리 장면, 사실 여행이나 캠핑 영상들을 가서 보면은 풍경 멋있고 이야기하고 사람들 만나고는 재밌다가 요리 장면 나면서 좀 지루한 감이 있어요.
네. 네. 음.
루즈해지고.
네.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아, 요리 장면을 제가 이렇게 몰입해서 본 건 진짜 처음이었어요.
음.
요리를 하시면서 뭐 화면 촬영이 특별한 건 아닌데 두 분의 밝고 에너지가 뿜뿜 넘치는 대화 오디오가 같이 곁들이니까
네. 네. 맞아요.
등장하지 않고 오디오만 나오잖아요.
네.
그런데도 좋아요.
우리 저 먹순네 박가 선생님, 네, 좀 보고 분발하세요.
네. <laughs> 아, 왜 이것도 딴 사람을 등장시켜요?
어? 먹순네 박가 선생님,
지금 유튜브로, 아니, 지금 카톡으로 유튜버 채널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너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채널명?
채널명 트럭캠퍼 부부입니다.
트럭 캠퍼 부부입니다.
네.
아니 제가 먹순네 박가 선생님을 제가 먹순네 박가 선생님을 좋아해요. <laughs> 좋아하는데 이분이 마음만큼 딜리버리를 하는 게 살짝 이렇게 좀 수줍음이 많아서 그런데 보시고 좀 이렇게 좀 어떻게 좀, 네, 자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멋진 부부 만나고 있습니다. 근데 가족끼리 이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올리셨어요.
네, 그건 저도 동감입니다.
<laughs>
가족끼리 이러는 건 반칙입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영상 안에서 그 여행지에서 이게 돈이 얼마가 썼는지, 뭐 어디를 들어가려면 얼마가 되는지 이런 가격을 고스란히 보여주시는 게 굉장히 큰 정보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거기다가 또
영수증까지 그대로 다 보여주.
현지 금액 플러스 이제 한화까지 이제 그것까지 해서 보여주는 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게.
네. 음. 저도 그거 참 좋더라고요.
네.
네.
제가 볼 때 우리 피로지 선생님은 사진을 좀 찍으시는 분 같아.
사진도?
네, 사진을 좀 찍으시는 분 같아요.
음.
제가 뭐 찍는 장면을 직접 보진 못했지만 그런 감이 없으면 앵글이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재주가 많으시네요, 그러면. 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냥 제 짐작에는 이분 사진을 취미 삼아 좀 찍어 오셨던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
네. 목공도 잘하시고 사진도 잘 찍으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편집도 잘하시는 너무너무 근사하신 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어휴, 일단 피로리 선생님이 사모님이 해주신 음식을 갖다가 먹는 거는 드시는 거는 상당히 리얼하네.
네. 그리고 칭찬도 엄청 많이 하세요.
네. 그러니까 먹순네 바깥분, 네.
<laughs>
보시고 분발하세요. 네.
네, 배우겠습니다. 트럭캠퍼 부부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